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바람 노래 강사 박미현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우후! 네, 야, 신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배울 노래는 과연 무엇일까? 자, 기대되죠? 자, 미스터 트롯 임영웅이가 부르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일 절을 먼저 부르고요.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고요. 자, 뮤직 큐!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이 노래는요, 오랜 시간 내 곁을 지켜준 그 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그리고 사랑을 담은 가사가 아주 매혹적이잖아요. 자, 그 특징인 노래인데요. 누구나가 공감할 수 있는 가사라서 가슴이 찡한 그런 감동, 그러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어서 함께 배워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이 노래를 선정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노래를 부를 때의 그 키포인트를 알려드릴 테니까 채널 고정. <laughs> 네. 자, 이 노래는 악보만 보면은 아, 이 노래가 엄청 길어 보여요. 그런데 제가 분석했잖아요. 딱 일곱 줄. 참 짧죠? <laughs> 네. 자, 가사와 선율이 아름답고요. 정말 서정적인 노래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 가사 전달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가슴을 울리는 풍부한 성량을 표현하는 기법으로 불러주셔야 되는데요. 자, 어, 일단은 고음에서 그 바이브레이션, 목의 흔들림과 뒤로 갈수록 풍부해지는 것을 적절히 어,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 당신이 나의, 아, 여기서도 대조기법이 나오네요. 당신, 이렇게 소리가 커져야 돼요. 나의 감추고 영원한 사랑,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참 쉽죠? <laughs> 그러면 따라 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아이고, 잘하셨어요. 어떤 분은 키가 높아갖고 이렇게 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 처음부터 어떻게 고음이 잘 되겠습니까? 많은 반복 연습만이 잘 부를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노래 마무리 부분에서 소리를 끊어질 듯 이어지고 끊어질 듯 이어지면서 음의 강약을 조절하는 게 참 중요하고요. 그게 감동으로 이어진답니다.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절대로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 그렇다고 해서 굵기도 같이 가져가면 안 돼. 끊어질 듯 이어지게 불러주는 것이 기술적으로 아주 좋은 테크닉이니까요. 잘 불러보시고요. 자, 그러면 따라 불러볼게요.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아주 잘 불러주셨어요. 자, 그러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키포인트 기억하시고 있죠? 자, 그럼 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뮤직 큐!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그럼 신바람 노래교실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노래로 되살아나는 우리들의 청춘을 그리며 다시 청춘 지금부터!